야, 아까 그 촬영하시다가 하희라 씨가 다 주문 받아서 어?
네.
그걸 다 음식 하시던데 늘 그렇습니까?
뭐 도와주시는 분들이 워낙 많고요.
네.
사실 제가 이렇게 시간에서 배고픈 걸 못 참아요.
음.
그래서 딱 리허설 끝나면 바로 밥 먹을 수 있게끔. <laughs> 예, 밥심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음. 항상 그리고 이게 같이 먹으면서 뭐 준비하면서 먹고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좀 이렇게 따로따로 먹기 시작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같이 이렇게 주문해서 예, 먹기 시작했는데 지금은 너무나 당연하게 예, 그렇게 됐어요.
네. 네. 음.
근데 저, 저렇게 얘기하는 거는 지금 남들 편하라고 하시는 얘기고, 이건 음, 분명히 같이 작업을 하는 동료들에 대한 배려예요.
음. 음. 누가 제일 맛나게 잘 드세요?
윤석 씨가 정말 어, 맛있게 잘 드시는 것 같아요.
어. 근데 그게 저 연극하시면서 바쁘게 여럿이 모여서 막 먹던 그런 습관도 있을 거예요.
예, 뭐 다, 뭐, 직업에 국한된 게 아니라 뭐 같이 어울려서 먹으면 무조건 맛있는 거는 사실이고, 또 이렇게 같이 작업하고 친한 사람들하고 같이 먹으니까 뭐 꿀맛이죠.
음.
그렇죠.
아니, 근데 김윤석 씨는 지금 제가 실제로는 처음 뵙게 됐는데 굉장히 내성적인 것 같아요.
네.
글쎄요, 잘 모르겠습니다.
아, 그러면 지수원 씨가 얘기 좀 해줘 보세요.
<laughs>
전 남편 성격이 어때요?
처음 첫 촬영에서 딱 뵀을 때는 굉장히 이제 내성적이신 분이 아닌 척 하시려고
네. 예.
어.
굉장히 아, 막 안녕하세요 막 이러면서
아.
어.
이렇게 하셨어요.
예.
근데 그거를 좀 지나니까 아, 이제 알겠더라고요. 좀 굉장히 내성적이신 분인데 연기를 하시다 보니까 또 많은 분들과 또 이렇게 대인관계를 가져야 되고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하신 부분도 처음에는 분명히 있었어요.
음. 음. 음.
근데
음.
음.
지금은 너무 많이 친하니까
네.
음.
뭐 굉장히 자연스럽게 정말 뭐 사촌 오빠, 친척 오빠처럼 그렇게 잘 지내죠.
네. 음.
지금은 잘
음.
음.
그런 거 잘 못 느껴요.
아까 그, 그 휴대폰 보니까요. 휴대폰에 무슨 뭘 이렇게 붙이고 다니세요?
하희라 씨.
음, 음.
화면팔에다가?
나뭇잎을 이렇게 잘라서, 그러니까 하트 모양으로 잘라서 이렇게 이제 찍어서 보내준 거죠.
네. 네. 누가?
네. 그 채, <laughs> 예.
<laughs> 야, 그거 받고 나중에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가지고 아내를 위해서 그걸 보내줘요?
참 대단하죠.
그러니까 뭐 열 마디 말보다 그렇게 사진으로 그럼 이제
사실은 제가 할 말이 많아요.
어, 어, 네.
왜 옆에 앉아 있잖아요. 점심시간대가 되면 희라 씨가 핸드폰을 이렇게 보면서 전화 올 때가 됐는데 그러면 정말 어김없이 한 몇 분 안에 전화가 딱 와요.
어.
음.
그러면 그 결혼한 지 십삼 년이 된 그 부부가 하는
십삼 년인데.
이야.
대화 내용이 정말 이제 막 갓 연애를 시작한 사람들의 그런 모습이에요.
네. 네.
아, 나는 오빠가 어, 뭐 안, 안 아픈 게
어,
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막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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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화를 어떤 부부가 사실 흔치 않잖아요.
네.
어,
굉장히, 그러니까 제가 옆에서 보면서 남자에 대한 이상형에 대한 배우자에 대한 그런 게 굉장히 점점 더 높아만 지고 있어요.
네. 아.
진짜로.
충분한 자극제가 되는 거네요, 그러니까.
네.
자극제가 돼서 결혼을 서두르든지 아니면 아예 최수종 씨 같은 남자가 없어서
음.
결혼을 안 하는지?
결혼하기가 점점 더 어려워지든지.
아니, 저는 이걸 보면서 상당히 그 당혹감을 금치 않을 수가 없어요.
맞아요.
왜냐하면, 어, 두 분의 부부관계가 좋은 건 인정을 해요.
왜요?
그럼 그걸로 돼야 되는데, 이게 화면에 나가버리잖아요.
네.
다른 남편들을 목 조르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김수 어떠세요?
네.
정말 그렇지 않아요?
네, 그래서 제가 수상소감에 제 집사람 얘기를 꼭 한 이유가 <laughs> 어떻게 만회라도 해볼까 싶어서.
아니, 근데 너무 가정적이세요.
아, 그러세요?
예.
어.
어, 정말 그렇게 하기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색깔이 다 다를 뿐이지.
그치, 표현 방법이 틀리고.
그럼요. 저는 그래서, 물론, 다른 모든 분들이 그런 말씀 하실 때마다, 어, 남편이 부인을 세- 사랑하는 그 방법과 색깔이 다를 뿐이지, 그 크기가.
음. 나중에 변우민 씨도 장가 가시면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아, 변우민
네.
그 어때요, 보니까?
씨 그럴 것 같아요.
자신 있어요? 저렇게 할 수 있어요?
뭐, 뭐가요?
결혼하면은? 최수종 씨나.
당연한 거 아닌가?
예?
당연.
그래요?
당연한 거 아닌가?
아, 정말이에요?
예? 예?
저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당연히 다 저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아유, 살아봐요, 말.
어. 김윤석 씨는 아내를 위한 이벤트 최근에 한 거 뭐 있어요?
최근에 한 게 수상소감이고요.
근데 그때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어.
예, 그때 수상소감 말할 때는 제가 막 감동해서 제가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어.
어, 지난 유월에 하동규라는 악당을 만나서 에, 지금까지 사람 만들어 보려고 어, 묻은 애를 쓰고 있는데 그놈이 또 상까지 주네요. 예, 끝까지 어, 사람의 도리를 아는 인간으로 만들기 위해서 에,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이상 어, 우리 가족들에게 연말에 정말 좋은 선물 됐습니다. 우리 이쁜 딸들 다영이, 소영이 아빠 상 탔고 김윤석의 아내라는 이름으로는 재능이 너무 아까운 어, 제 아내 방주란 씨 내년에 무대에서 어, 만날 수 있도록 어, 하고 돈도 많이 벌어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처음에 만나신 게 무슨 뮤지컬 하다가 조승우 씨가 중간에서 이렇게 다리 역할을 했다고.
네. 조승우 씨가. 네.
어.
이천이 년도였거든요. 그게 만난 게 이제 뮤지컬 의형제라는 작품을 했었는데 조승우 씨가 다리를 놓아주기에는 그때 나이가 조승우 씨 나이가 한 스물두 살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네. 네.
어.
<laughs> 예, 근데 이제 조승우 씨가 굉장히 좋아했죠, 저희를.
어, 그랬어요?
이제 뭐 저희 집사람, 지금 현재 제 아내와 저를 두 사람을 다 좋아해서 두 사람이 그때 이제 노총각 노처녀였기 때문에 두 사람이 맺어졌으면 얼마나 좋을까 싶었는데 승우 바람대로 저희가 이제 어 제가 프로포즈를 해서 예, 그 이제 승우 차를 빌려줬어요, 승우가.
어. 네. 음. 뭐.
아.
승우가, 예, 예,
데이트하려고.
아.
어, 저기 강원도 어디로 여행을 가라고.
뭐.
근데 사실은 내가 이제 같이 간다는 얘기는 또 비밀로 하고, 승우야, 저 형, 이게 차가 지금 필요한데 차를 좀 빌려달라고 하니까 그 여우 같은 친구가 차를 빌려주면서 안에 캔커피를 두 개를 탁.
두 개를.
너무 멋지다.
이야. 그래서 그 두 분, <laughs> 그 차를 반납하러 가니까 두 분 잘 갔다 오셨어요 그러더라고요. <laughs> 예, 좀 승우가 고맙죠.
어.
예.
예.
가서 하루 만에 오셨어요?
하루 만에 갈 강원도는 아니죠.
하루 만에 올 걸 뭐하러 가겠어요? 하루 만에 올 거리가 아니죠.
<laughs>
예.
어, 그러셔서 이제 연애하다가 결혼에 골인하셨는데, 그 뭐라고 프로포즈를 하신 거예요?
아, 일단 그 제일 먼저 이제 우리가 같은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과연 같은 직업을 연기자, 같은 연기자가 함께 가정을 꾸려서 행복할 것인가 아닐 것인가에 대해서 반반이거든요.
음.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은 역시나 직업에 부딪힘이 있고 바쁘니까 아마 힘들 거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이제 긍정적으로 얘기를 했죠. 연애하면서도 계속 대화를 나눴었고 작품에 대해서도 얘기 나누고 하니까 이런 것들이 살아가면서 장점이 되지 단점이 되지는 않을 거 아닌가 해서 했는데 뭐 나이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때는 뭐 선택의 여지도 없었을 것 같고.
그러니까, 보니까 작품 가지고 설명하면서 설득하셨네, 지금.
<laughs> 빌, 빌고.
<laughs> 지금 그 아내와 아이들은
자제분은 어떻게 돼요?
예, 저, 전 딸 둘입니다.
몇 살, 몇 살이에요?
딸딸이 아빠시군요.
예, 늦게 결혼해서 지금 큰 애가 이제 여섯 살 되고요. 작은 애는 이제 세 살.
세 살.
어, 한참 예쁠 때예요.
유치원하고 유치원 세 살.
예, 큰 애 이제 유치원에.
여섯 살, 세 살.
네.
하희라 씨가?
어, 이제 일 학년, 이제 초, 올해 이제 입학하고요, 둘째가.
예, 예.
큰애는 이제 이 학년 올라가죠.
이 학년.
옆에서 한숨 쉬지 말고요.
아, 이 얘기만 나오면 좀 할 말이 없어요.
예? 저도 이제 시작했어요. 칠 개월입니다.
아니, 근데, 어, 지금 아이들 방학이잖아요.
네.
아이들은 방학 때 엄마 아빠하고 놀고 싶을 텐데.
촬영이 없는 날, 예, 일을 할 때는 아이가, 아이들이 그만큼 저를 배려해줘요.
음. 아이들이 오히려.
예, 그건 정말 눈물 나게 <laughs> 고마울 정도로, 어, 예, 많이 배려를 해주고, 대신,
음, 음. 음.
엄마로서 최선을 다해요.
예, 약속은 꼭 지키고요.
그, 이, 일요일 날 하루 쉬는 날 아이들하고 스키장을 간 거예요.
음. 네. 어.
근데 대사 외우라 너무 힘든데 그 다음날 몸살을 앓고 왔더라고요.
음.
아, 그러니까 할 거는 다 해요.
음.
두 분이서 드라마에서 이제 사이가 안 좋아서 헤어졌잖아요.
네.
어떻게 친자식들만이라도 이렇게 한번 사돈 맺을 생각은 없어요?
아, 아이, 아이들이 너무 예뻐요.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제가 정말 제 핸드폰 사진에 큰애와
네. 네.
어, 그 말 된다.
작은 애 사진이 저한테 있을
어.
네.
정도로 너무 엄마 아빠의 그 예쁜 모습을 다 가지고 있어요. 아이들, 딸들이요.
네.
그래서 이렇게 개인적으로 이렇게 분장실에 있으면 아이 얘기 정말 많이
어.
어.
의논해요. 저한테 뭐 물어보시는 거 물어보시고, 그럼 저도 뭐 이렇게 제가 좀 더 위,
음.
예, 예.
위잖아요, 애기가. 그러니까는 의논하고 막 이렇게 얘기 듣고 그래서 많이 서로 그런 부분들은 사실 더 많이
음.
사실 그건 굉장히 약오르는 부분인데요.
친해졌어요, 아이에 관한.
그러니까.
<laughs> 지수원 씨 무슨 약을 지금?
맞아.
네, 지금, 지금, 아, 뭐, 처음에는 하희라 씨
그럼.
네.
남편이었지만, 그 다음부터는 제 남편이었잖아요. 물론 지금은 이혼했지만.
음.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보니까 두 분이서 아이들 얘기를 막 하면서 하시면서 뭔가를 막 서로 주고받고 막 하시더라고요.
맞아. 그래, 그래.
오.
선물을.
음.
어.
그래서 표현은 안 했어요. 근데 속으로는 살짝, 음, 그래? 음, 이랬어요.
음. 맞아, 맞아.
아, 정말 제가 아까 뭘 하나 사더라도 아이 거 사다 보면 생각나서 아주 작은 거라도 왜 초콜릿 같은 거 예쁜 거 포장된 거
예.
네.
사다가도 우리 애들 거 사면서 이렇게 아이들 좀 갖다 주고, 예.
예.
되게 이뻐요, 마음 씀씀이가.
예, 예, 예.
변우민 씨.
에이.
어, 깜짝이야.
야.
근데
질투나.
아, 집중하죠.
부러워.
김윤석 씨는 연기 경력은 저희가 알고 있기로는 꽤 오래되신 것으로.
어, 너무 부러워.
그런데 세 분에 비해서 잘 몰랐어요. 잘 몰라요, 사실은. 연극만 오래 하셔서 그런 건가요?
그래서 대학교 이제 그 동아리죠.
네.
연극 동아리에서부터 출발해서 전공은 어, 이쪽 계통과 전혀 관계없는 어학 계통을 전공을 했는데,
네. 네.
어.
어학이면 관계 있어요.
어, 외,
이것도 다 말로 푸는 거니까.
외국어라서요.
<laughs>
<laughs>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어, 그 극단이라고 그러죠. 연극 단체 극단에서 연극 활동을 하다가, 예, 예, 얼마 전부터 이제 그 방송이나, 예, 영화나, 예, 그쪽으로 이렇게 넓힌.
예, 예. 네. 어.
근데 김윤석 씨는 그 영화에서 꼭 크지는 않은 역할이지만 본 사람들이 다 어디에서 그 역할 하는 그 친구 봤어 하면서 딱딱 집어내는데,
음.
불사신이야, 불사신. 저 사람들 풀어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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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의 아니야, 동의 아니야, 동의 아니야. 왜 하필 오늘이야, 이 새끼야, 어? 왜?
아직까지 안 죽고 살아있어.
언젠간 다 뒤질 테니까.
그 손모가지 한번 잘라줘야 되는데.
어. 다들 저 장면 보면서, 오, 야, 맞아, 맞아. 저 배우구나.
예, 예, 예.
이랬을 것 같아요. 예?
따로따로 이제 변장을, 이렇게 분장을 하다 보면은 그 모습이 이렇게 딱 안 떠오르고, 이제 또 김윤석 씨가 있을 때 잘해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사랑을 받기 시작했기 때문에, 예, 따로따로 기억할 것 같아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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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강한 인상으로 남아요. 그리고 보면서도 그 동료 세 분도, 어, 저기 나왔었구나. 이럴 정도로요.
저도 이제 영화를 그렇게 많이 안 봤기 때문에 보고 섬찟했어요. 막 닭살이 돋을 정도로.
음, 음, 음.
음.
연기를 너무 짜릿짜릿하게 해가지고 대체 뭐 하던 사람인가 할 정도로 어, 너무 궁금했어요.
네. 궁금하죠?